뭐든지 들어서 가져오면 제가 사드립니다. 이번엔 재미를 위해 두 명이 한 팀으로 게임할 거예요. 첫 타자 마커스와 쿠퍼. 두 사람의 신발을 끈으로 묶어버렸습니다. 한 명이라도 물건을 떨어뜨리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. 전자제품으로 시작해볼까?
너무 좋지?
해보자. 첫 시작이 중요해.
오, 바로 이거잖아.
자, 이제 내려놓으면 안 돼.
내려놓으면 안 돼, 브로.
나?
<laughs>
난 티비 안 봐.
이미 손을 댔는데?
필요 없어.
가보자.
그래.
명심해. 땅에 닿으면 말짱 꽝이야. 마우스 어때?
좋지.
그럼 헤드폰은?
헤드폰 대박 좋지. 니 건 어딨어?
마커스, 쿠퍼가 물건 엄청 올려놓고 있어.
괜, 괜찮아? 아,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.
<laughs>
어, 내 드론은?
얼씨구!
끈이 풀렸네. 저거 어떡하냐.
여기 어디지? 엑스박스 사야 할 것 같아. 이거 들고 있어 봐봐. 앞에가 기울어지는데?
<laughs>
아니, 앞으로 기울이지 마! 얘 지금 손에 힘 하나도 안 주고 있어.
뭔 소리야, 마커스.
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.
자, 이거 네가 사고 싶어하던
<laughs>
맞아.
노트북.
무거워지네. 후!
오큘러스는 여기 있어요.
어느 쪽으로 가지?
브이알.
저쪽이요? 마커스가 더 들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맞아. 맞다고.
자, 여기 놓는다. 괜찮지?
어, 땀 줄줄 흘러.
둘이 플스 두 개, 오큘러스, 대형 티비랑 노트북을 들고 있어. 위험을 무릅쓰고 욕심을 낼 것인가? 여기서 끝낼 것인가?
해보자고. 어때?
계속 가자. 계산대가 저기 있어. 가까워.
티비 가져오세요.
티비를요?
티비 가져와요.
들고 가기 무거운데?
됐어요.
잠깐, 우리 걷고만 있잖아. 왜 걷기만 해? 좀 둘러봐야지.
카메라가 저기 있어.
어디? 빨리 빨리 빨리!
<laughs> 저쪽이야.
저 카메라 쪽으로 가자.
저거 오백 달러짜리 카메라야.
어, 내 거야.
자네 조금씩 밀어버려라. 슬쩍슬쩍.
어, 보내삐까?
어, 좀만.
좋았어.
어.
바닥에 버터를 둘까 바나나 껍질을 둘까?
이 카메라 오백 달러짜리야. 계속 높아지네.
점점 무거워지는데.
헤드폰 저기 있다.
아, 내 허리. 땀 범벅이야. 후!
이건가?
떨어뜨리면 큰일 나.
헤드폰도 두 개 주세요.
후! 지미, 천천히.
헤드폰 한 쌍.
우리 이 정도면 계산해야 돼.
어우!
어, 잠깐.
가자, 길을 터라.
<laughs>
아, 참아, 참아.
비키라고. 나가자, 나가. 천천히, 베이비.
폰 케이스 필요 없어?
아야, 하지마. 아, 제발, 지미.
거의 다 와가네.
신발끈 조심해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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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물건들 안전하게 착륙.
어, 성공!
<laughs> 성공했다. <laughs> 신발끈 이제 풀어 빨리. 이끈 빨리 풀라고.
수고했어 얘들아.
매장 뽑기 보면 안 돼.
안 봐.
골라.
보자, 보자. 뭐 미쳤다.
뭔데?
니 돈 많이 쓰겠네.
오, 대박.
뿅 갈 거야.
네가 갈 곳이야.
빅토리아 시크릿.
그렇지! 가보자고!
게임을 더 어렵게 하기 위해서 운명의 주사위를 만들었죠.
안전템.
안전템.
이게 뭐야?
네가 물건 고르면 그걸 내가 들어주는 거야.
좋았어!
좋은 거지. 그럼 제이크?
어?
골라.
어, 어, 고, 고를게. 이거다.
딱 네 거.
딱 내 거지.
엄마랑 부인이 우리 영상 챙겨본다고
우리 엄마도 영상 보고 있어.
자랑스러워할 거야.
이게 내 안전템. 짐이 들어.
알았어. 내가 들고 있어야지 뭐. 이거 육십 달러야.
그냥 끈 한 뭉탱이네.